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즐거운 소식들이 많네요. 임영웅님 신곡 소식도 아침에 전해드렸고요. 오후에는 임영웅님의 전국 투어 콘서트 101일간의 기록이죠. 다큐멘터리에 관련되는 소식인데요. 다큐멘터리가 TV조선 편성 프로그램에 이제 확실하게 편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면서 대략 콘서트 이 다큐멘터리가 몇 시간 정도 하는지 그것도 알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요. 오후 4시 반쯤에 저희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이 저한테 캡처 떠서 보내줬는데 너무 기분 좋은 소식이 또 하나 있습니다. 투표와 관련된 것, 뒤집었다는 것, 그 얘기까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임영웅님 유튜브에 올라가 있는 전국 투어 콘서트 I'm Hero 관련돼서 임영웅님의 다큐멘터리 티저 영상이 두 개가 공개가 됐습니다. 제가 지금 이 고정 댓글에다가 올려놓을 테니까요. 우리 구독자님들 한 번씩 꼭 보시고 또 축하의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네요. 네, 101일간의 여정, 설렘으로 쓰는 우리들의 이야기. 저 위에 보면은 임영웅 101 101일간의 11월 10일 목요일 밤 10시 이렇게 좀 딱 박혀 있죠. 네. 하늘빛 대축제의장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합니다. 그래서 임영웅 101일 101 11월 10일 밤 10시 TV 최초 공개 하고, 이제 두 번째 또 이 티저 영상은 조금 더 부드럽게, 가서 이게 노래는 뭐더라? 나나나나나나나, 아, 이런 노래 있어요. 사랑해요 그대를, 그걸 바탕으로 깔았던 것 같으네요. 앞에 게 그런가요? 뒤에 게 그런가? 잠깐 헷갈렸습니다. 네, 아무튼 네, 101일간의 여정, 3일 7개 지역 총 21회 콘서트 전회차 전석 매진. 아, 10대부터 100대까지 102살 되신 어르신이 인천에서 계셨었죠? 제 기억으로는 모두가 함께하는, 네, 이건 정말 역사입니다. 네, 이 얘기를 우리 영님이 했죠. 근데 전 이 티저 영상을 보면서 사실 콘서트장 가면은 워낙 크기 때문에 막 흥분돼서 놓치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오히려 텔레비전 모니터는 그걸 정확하게 잡아서 주기 때문에 오히려 이 임영웅님의 이번 다큐멘터리 영상은 또 다른 의미가 있고, 콘서트를 갔다 오신 분도 전 새롭게 보여질 거라고 봅니다. 안 가신 분들은 가신 분들 느낌을 그대로 받아서 느끼실 수가 있기 때문에 또 하나의 여러분들의 선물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아, 진짜 그렇죠? 네, 하늘빛 대축제의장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하면서 네, 10일 밤 10시 하는데 지금 제가 TV조선 편성 프로그램한테 갔더니만 이렇게 써 있습니다. 네, 보이시죠? TV조선 편성 정보에서 10일 목요일 날 보니까 보시죠? 10시부터 I'm Hero 임영웅, 네, 이렇게 나오고 1부, 2부가 11시 20분부터입니다. 11시 20분부터 I'm Hero 2부 이렇게 되면은 제가 보기에는 10시부터 시작을 해서 11시, 12시 조금 넘을 때까지 2시간 풀로 채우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이거 진짜 놓치면은 후회 막급입니다. 제가 보기엔 또 하나는 주변 분들한테 이야기를 좀 하셔야 되겠어요. 이번에는. 해서 이거 한번 봐라. 보면은 내가 좋아하는 가수, 아티스트 이런 진면목이 있더라. 보지 않고 뭐 어쩌니 하지 말고 한번 보면은 당신도 빠질 거다, 빠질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번 해보는 것도 어떨까 싶어요. 네. 그래서 이번 기회에 또 임영웅 팬님들이 확 더 늘어나서, <laughs> 네, 그렇죠? 더 늘어나서 바로 이런 것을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 오후 5시 반에요. 서울의 그 독산동에 사시는 저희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이 저한테 이걸 캡처 떠서 드디어 역전했습니다 라는 걸 보내주셨습니다. 사실 오늘 오전만 해도 네, 마이너스 4,000표 차이로 졌었는데요. 지금 오후 5시에 플러스 1.2 12,000표 차이로 앞서 나갔습니다. 아, 지금 3차 대전이라고도 이름을 붙여져 있는데요. 이번에 뭔가 확실하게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도 임영웅 팬님들도 많이 연습이 돼서 이제 투표하는 요령도 알고, 예, 빼놓지 않고 투표하는 것도 알고, 예, 해서 이번 기회는 한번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투표의 글로벌 인기 투표죠, 맞죠? 네, 아이돌 플러스 인기상 가수 부문, 네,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에서 이루어지는 투표입니다. 12월 13일 일본에서 진행되는 시상식, 임영웅님이 확실하게 트로피 들고 올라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도 좀 이번에도 적극적으로 투표를 해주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이런 모습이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너무 기분이 좋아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아침에 좀 살짝 그랬습니다. 네. 아, 이거 참 만만치 않다. 그런데 다시 이렇게 뒤집었습니다. 일십백 천만 십만 53만 6,400 대 52만 4,400. 그래서 1.2만 12,000표 차이로 임영웅님이 뒤집었다는 이런 소식까지 우리 구독자님들 전해드리면서 기분 좋은 저녁 시간 맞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제가 마치겠습니다.